아, 에.
아, 힘들어.
아.
아, 아니, 언제까지 이런 고생을 해야 되냐고.
아니, <laughs> 너는 복장이 참 크리에이티브하다.
야, 물, 없- 야, 물 없어? 물 없어, 물?
아니, 그게 문제 아니라, 아니, 백민이가 여기서 발견됐다고 하지 않았어? 왜 어디 있는 거야?
아, 형, 좀만 돌아다녀보자, 그러면.
아,
일단은,
음.
어? 형, 뭐, 이거 뭐 있는데?
어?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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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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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건,
어, 아,
먹을 거.
아, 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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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다.
아, 그게 문제가 아니야.
아,
여기서
아, 아,
아.
백민이 냄새가 나.
돼지니까 역시 냄새는 잘 맡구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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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버렸어. 어, 부셔버렸어. 어, 나도 모르게 그만. 어?
아,
이쪽이다. 일어나, 빨리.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백민이 흔적을 발견했어. 지금 해가 지고 있다고. 우리 빨리 가지 않으면 우리 조난당해.
그 여기서 좀 자고 가죠?
아,
아?
다음 날에 가는 거 어때?
자고 가는 거 같잖아?
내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불량사 빨리 찾으러 가야 돼.
에이, 에이.
또 불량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좀 무섭긴 하다.
갑시다.
해가 너무 빨리 진다.
자고 올까요?
아, 갑자기 딱 낮이 되면 참 좋을 텐데. 그럴 리는 없겠지?
아, 갑자기 딱 낮이
와,
어, 낮이 됐다.
오.
<laughs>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아, 형 선글라스 빼세요.
어,
네,
선글라스 빼라고? 안 돼. 내 트레이드 마크란 말이야. <laughs> 안 돼.
밤처럼 보이네.
이거 빼면 난 아무것도 없어. 어쨌거나 이쪽이다.
저기야?
네?
맞아? 근데?
맞아요?
이쪽이야. 여기서
아, 얘, 얘, 얘 돼지라서 좀 믿을만 하긴 한데,
형,
여기서
코, 코로는, 어,
백민이의 땀 냄새가 느껴져.
형, 형, 형? 아니요, 저희, 저희 이거 자, 이거 자연인데요.
어?
어?
아니면
야, 이거, 야, 야, 여타, 네 친구들 있다, 여기.
어, 친구들, 친구들, 백민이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지 않을래?
어, 뭐야?
여, 어, 여기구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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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
뭐야? <laughs> 뭐야?
어, 어디 갔어? 뭐야?
어?
뭐야? 야, 왜, 왜 하늘에서 타?
뭐야?
야,
뭐지? 나 잘못 봤나?
뭐지?
왜 이렇게 이상해? 야, 여기 무서워, 야.
아니야.
어, 뭐, 아니, 뭔가 신의 기운이 느껴져.
어, 확실히 좀 신의 기운이 느껴져. 에치!
어?
어?
형, 저 앞에 뭐 있어?
어?
우르르 쾅쾅.
뭐야?
어, 먹을 거.
뭐야?
뭐, 먹을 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얘들아?
아,
얘들아?
네?
어?
<laughs> 너무 이질적인 게 있지 않니? <laughs> 너무 노골적으로 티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야, 여기, 거기, 너굴돌로 너무 빨간색인데,
배고프.
<laughs> 저거
형, 형, 잠시만, 잠시만요.
잠깐만요.
저거, 뭐야, 뭐야.
형?
저거
가면, 가면
뭐지 저거?
어, 뭐야.
저희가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쎄하다.
야, 이거 느낌이 쎄한데, 야.
저거, 저거 왠지 여탕이가 만든 건축물 같아.
에이, 설마 난 저렇게 못 만든다고.
야, 여기 디자인 봐. 와, 씨. 야, 이런데, 이런 초원에 이런 게, 이런 디자인이 있다.
와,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백민이다!
야, 백민아!
백민이다! 백민이다! 백민이다!
백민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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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백민아!
잠깐, 쟤 백민이 맞아?
어, 왜?
어?
백민 같은데?
쟤 백민이 맞아?
야, 백민 같은데?
뭐 숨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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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찾아봐.
잡아, 잡아, 잡아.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일단, 조져, 조져, 조져.
에? 조져? 에?
어?
<laughs>
제 개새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이거 갑자기 서바이벌 된 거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여기,
한번. 야, 근데 여기 뭐야?
여기 괜찮은 것 같다. <laughs>
야, 나름, 나름 깨끗한걸?
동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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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어, 아는 생각보다 깨끗, 아, 이게 아니지.
형.
<laughs>
동생아, 전화해봐, 전화.
어? 전화?
우리가 본, 본 게 맞는지.
아, 일단 한번 전화해보자, 야.
전화 한번 걸어볼까?
연탄이 형.
어?
저, 저 보실래요?
어, 왜?
와보세요.
어, 됐다.
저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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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뭐야, 뭐야, 야.
잡아, 잡아.
아,
어디 갔, 어디 갔지?
어?
뭐야?
야, 전화 안 받는데, 일단은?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우리 백민이를 발견했어.
아, 그래?
또 없어졌어.
어.
또 없어졌어.
야, 저거 저 아니야? 저 아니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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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 같은데? 여기, 여기, 여긴가 본데.
저, 저,
잡아, 잡아, 잡아.
아, 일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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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야, 야, 아, 야, 내 뚝배기야, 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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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니, 잠깐만.
뭐지?
아니, 얘 한 달 동안 뭔 일 있었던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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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이, 아이, 아이씨, 아이, 어, 아이, 백민아, 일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야, 야,
어?
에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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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연탄이 형.
어.
어?
다른 사람 찾죠?
아, 그럴까? 다른 사람 찾을까? <laughs>
야, 백민 아닌 것 같아. 가자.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깐만.
야, 완전 잘못한 것 같아. 백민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야, 다른 거, 다른 거 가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일로 와봐.
아, 근데 아무리 봐도 백민인데, 저거?
잠깐, 일로 와봐. 작전회의, 잠깐 일로 와봐. 작전회의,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달, 한 달 사이에 백민이가 전설의 포켓몬이 돼버렸거든?
어.
아니, 형.
어.
악마는 인간 탈했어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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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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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야, 야, 야.
어.
야, 야, 왜 칼 들어, 왜 칼 들어, 왜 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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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아니, 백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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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야. 백민아, 형, 없어졌어?
어?
어?
뭐야? 이건 뭐야?
나, 나, 이거 뭐야, 이거?
주, 주민 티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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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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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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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백민아, 어, 백민아, 백민아 맞아?
왜 왔어? 어, 맞아.
백민아, 네가 한 달 동안 없는 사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뭔데?
네 도움이 필요해. 네가 없는 한 달 동안 동생은 생식 능력을 잃어버렸고, 만주형은 재미를 잃어버렸고, 나는 구독자를 잃어버렸어. 네가 없으면 안 돼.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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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잠만.
어?
아, 백, 백민아, 마, 말로 하자.
어?
어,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말로 하자, 백민아. 어.
응.
형?
백, 백민아?
어?
형?
백민아?
백민아?
형?
백민아?
백민아?
우리, 우리 리승건이? 아니잖아.
형?
백민아?
백민아?
백민아? 저기요, 백민아? 백민씨.
어? 어?
왜?
우리, 어, 다시.
어, 같이 하, 같이 하시, 하시, 같이 하시, 하실래요?
아, 다, 그만 도망가고. 어? 뭔 소리야, 또.
저기요! 야, 뭐야, 근데 여기?
여긴 뭐야?
야, 근데 너 왜 여기 있냐, 근데, 백민아?
아니, 백민아, 상황 설명 좀 해봐. 한 달 동안 뭔 일 있었던 거야?
여기 내 마을이야.
네 마을이라고?
내가 직접 만든 마을이야.
한 달 동안 말 만들었다기에 너무 스케일이 크, 이제 이게 <laughs> 너무 스케일이 크지 않니?
음, 뭐?
아니, 뭐,
내가 죽었어.
죽었, 죽었어?
음. 그래서 한번 제국을 만들었어.
죽어서 제국.
노동의원.
연탄이 형.
어.
날개 안 보여요? 안 보이네?
어.
나, 나 이게, 어,
자, 잠깐 작전회 일로 와봐. 작전회, 작전회, 작전회.
저기, 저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만, 이게, 이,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백민이 좀 이상한 것 같아.
이게 말, 어, 내가 상태가 많이, 어,
지금 백민이가 어, 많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일단은 우리가 여기 정착을 해서 좀 백민이 좀 케어를 한 다음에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일단, 어, 일단은, 어, 그래, 맞다, 야.
어떻게 생각해? 어, 기다려봐. 여, 여, 어, 네, 양캐, 아니, 마시멜로야? 뭐 만들고 있니?
어, 어, 어? 뭐, 뭐, 뭐야, 뭐야? 뭐야?
백민이 안 죽었어. <laughs> 백민이 안 죽었어.
뱀이?
<laughs>
아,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그냥 우리가 그러면 그냥 여기서 정착해서 마을을 좀 가꾸자. 그리고 마을에 좀 다른 사람 놀러 올 수 있게 하면은 백민이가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을까?
잠깐만, 한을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
죽어.
하늘, 아, 아, 진짜 죽었다고 했지? 어, 어, 나왔다. 백민아.
어,
백민아, 뭐지?
어, 원하는 게 뭐야?
다시 돌아가.
도, 돌아가라고?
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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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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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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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어, 뭐야?
어?
어?
이 자식, 우리 그리워했구나! 이 자식아!
잠깐만, 나는 왜 이 모양이냐? 잠깐만, 나는 왜 이 모양이죠? <laughs> 잠시만요. 저는 왜, <laughs> 어? 나 왜 머리밖에 없어? 백, 백민아?
음,
어?
이거 뭐니? <laughs> 나, 나는 왜 머리밖에 없어? <laughs> 잠깐만요. 아, 웃지 말고 상황 설명을 해봐. 나 왜 머리밖에 없냐고. <laughs> 웃지 말고 얘기를 해봐.
누가 머리만 만졌나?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이거 뭔데? <laughs> 아니 어로도 멀쩡하고 만주형도 멀쩡하고 마시멜로 멀쩡하고 나만 왜 이 모양이냐고. 이게 뭐야? 나 이거 서 있어야 돼?
A few moments later.
어? 어? 어?
잠든 거.
어?
졸려.
어?
아,
밤이잖아, 밤이잖아.
어, 어우, 잘 잤다. 어.
어, 뭐야?
아, 힘들었다.
자, 아무튼, 아무튼, 아, 자, 백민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어, 네가 돌아가고 싶지, 아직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건 알겠으니까, 그러면은, 근데 우리는 네가 없으면 안 돼. 아까도 얘기했지만 네가 없어졌기 때문에 동수 형은 생식 능력을 잃었고, 만주 형은 재미를 잃었고, 나는 구독자를 잃었어. 그리고 어로는 <laughs> 어로는 존재감을 잃었어.
저, 형? 형? 저기 있어요.
어, 어, 위에 있구나. 아, 미안하다. <laughs> 아무튼, 아무튼 그러니까 백민아, 이렇게 하자.
어허.
너도 사실 우리를 그리워했잖아? 안 그러면 이렇게 분신을 만들었을 리가 없어. 그래 안 그래? 인정해? 그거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그래, 인정해줄게.
그래, 그러니까 네가 한 달 동안 갖고 마을을 버리자고 할 순 없으니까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친구 아이가!
지금, 나 지금
아, 친구는 아니지. 동료 아이가! <laughs> 친구는 아니지. 동료 아이가.
간다, 아침, 아!
좋았어. 어, 진짜. <laughs> 자, 그니까 어쨌거나, 자, 그러면 우리 모두들 어, 이 마을을 어, 가꿔서 어, 좀 진짜 좀 마을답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보자.
오, 진짜, 진짜 신을 맞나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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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좋아요.
잠깐, 어로야 째지 마. 아, 째는 거 아니구나. <laughs> 마시멜로 여기서 뭐하니? <laughs> 자, 자, 더 했다가는 어, 노잼일 것 같으니까 깔끔하게 끝내자.
간다.
아무튼 백민아, 어, 어때? 우리 조건 받아들일 거야?
조건을 받아주지.
오케이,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제부터 노동하자.
응.
예?
와.
음.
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봐야 돼.
연대탄지 연탄입니다.
와우!
네, 이렇게 네, 쿠마를 제외한 에이치케이비엠이 다 모였는데요.
왕.
네, 상황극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네, 백민이가 돌아왔습니다.
왕.
자, 백민이가 그러면 네, 한 달을 쉬었었고 푹 쉬었고, 그럼 이게 대체 어떤 상황인지 설명 좀 해줘봐.
네. 자, 일단은, 연대 탄지 영, 아, 유튜브로 봤을 때는 노동의 네모의 숲이 정, 중지가 되었습니다.
그랬죠.
근데 하, 하지만, 원래는 칠월 달에 하기로 했던 노동의 네모의 숲을 할 겸 다시 멤버 활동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칠월 십팔일에 노동의 네모의 숲을 제가 실행할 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
자, 신청 방법은요, 지난번에 했던 거랑 유사하게 댓글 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메일 하려고 했는데 메일로 많이 안 오더라고요. 그냥 댓글 남겨주시고요. 디스코드 있으면 좋을 겁니다. 마이크는 없어도 좋으니까 어쨌거나 소통만 할 수 있게. 왜냐면은 마이크 없어도 디스코드 들을 수 있잖아. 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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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 왜 이래? 쟤 감, 쟤 감염됐니? 쟤 왜 이래?
그리고 카페 만들어 놓은 게 낫지 않나?
카페?
카페로 해서 그 신청자, 신청자 모아놓은 게 낫잖아?
우리가 지금 카페를 만들 짬이 되네? <laughs>
일단은, 일단은 대처하는 거지, 일단은. 그걸로. 어디 팀 들어가셨다.
디스코드 방을 아예 따로 만드는 건 어때? 시참용으로.
어, 디스코드 방도 만들고, 카페 따- 만들고, 그 어디, 어디 팀 들어가셨다, 어디 팀 들어가셨다. 그걸 선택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카페를, 오케이, 그럼 카페 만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어쨌거나, 네, 요약하자면은, 백미가 돌아왔고요. 네, 칠월 십팔일부터 노동의 네모의 숲 이 기 시작합니다.
와.
와,
아, 그래. 마시멜로 의견으로 그냥 오, 또 오픈토크 따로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자, 그러면은, 어쨌거나 뭐 자세한 거는 네, 영상 하단에 댓글로 설명해 줄 테니까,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음.
저희랑 좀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 저희랑 놀고 싶은 사람들, 저 괴롭히고 싶은 사람들 다 모여도 좋습니다. 뭔 소리야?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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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와, 일로와.
네. 자, 이 마을, 간단하면 여기 이 노동의 네모의 숲 마을은요, 이렇게 가게랑 이렇게 가게들 몇 개 있는 거 빼면은 그냥 뭐 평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을 짓고 사시면 돼요. 물론 노동은 해야 됩니다. 일을 열심히 해야 되고요. 버전은 일 점 칠 점 십 이고요. 자세한 거는 백민이가 댓글 달아주겠죠. <laughs> 책임전가. <laughs> 책임전가.
음. 자, 일단은 뭐 디스코드 들어오시면 제가 이제 이메일을 물어볼 겁니다. 자, 이메일 물어보면 거기에 제가 이제 모드를 넣어 드릴 거예요. 이것만 까면 된다. 뭐, 이렇게 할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 끝내자. 오, 피곤하다.